이천십구 구월 모의고사 고이 삼십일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뒤로 가볼게요. 예, 갑시다. 이거.
아, 앞에.
이거 아까 저기 모의고사 이거 저거 뭐야, 수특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내용이랑 조금 비슷한 게 있었어요. 자, 봅시다. Children, 아이들은요, develop입니다. 발달시킵니다. The capacity, 능력이죠. 뭘 위한 능력이냐면 for solitude, 혼자 있을 때요. 혼자 있을 수 있는 그런 능력. 언제? In the presence of the attentive other. 뭔가 관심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어떤 존재 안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떻게 한다? 발달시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동사는요. consider이죠. 생각해봐라. 자, 지금 우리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이니까 이 부분부터는 지금 뭐야? 전부 다 빈출입니다. 빈출. 빈칸 추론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주제 찾기요. 왜냐하면 빈칸은 항상 주제에 관련된 것만 떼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기했잖아. 명령문 나오던지 아니면 의문문 나오던지 if절 나오든지 하는 부분은 다 뭐랑 관련돼 있다고? 주제문이랑 관련되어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미 근데 주제문 여기서 얘기했어요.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밑에 한번 생각해봐봐. The silence라고 얘기하는데 silence가 뭐야? 고요함이죠. That fall. 뭐 되는 거? 떨어지는 고요함. 뭐 할 때? When you take a young boy. 네가 뭐 하는 거? 데려가는 거야. 어린아이를요. On a quiet walk. 굉장히 뭐 산책, 조용한 산책. 어디에서? 자연 속에서. 그때 떨어지는 뭐 침묵, 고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조용할 때 누군가 이렇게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밑에 굉장히 좀 예시를 잘 들었는데요. 동사는 뭐냐면 밑에 갑니다. Children comes to feel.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다르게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원래는 이렇게 되죠. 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feel은 무슨 동사예요? 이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주로 뒤에 뭐가 온대요? 보어 많이 갖고 오는데 보어가 뭐와? 형용사로 와요. 됐죠? 아이들은요, 아마 feel increasingly aware. 굉장히 점차적으로 뭐 하기 시작하는 걸 느낄 거다. 인지하는 걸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인지하는 걸 얘기하는 거냐면 이렇게 되겠죠. What it is. 그것이 뭔데? To be alone in nature. 자연 속에서 혼자 있을 때 그게 뭘까라는 걸 점차적으로 인지하기 시작할 거라는 겁니다. 애들한테 숲속에 혼자 들어가가지고 뛰어놀아라 하면 놀겠니? 안 놀아요. 엄마랑 같이 갔었을 때 이렇게 바람 냄새도 맡아보고 뭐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이렇게 그런 경험이 쌓였었을 때 나중에 자기가 좀 나이 들어서 숲에 가면 아, 그때 엄마랑 이랬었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자기 능력을 발달시킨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그리고 이 아이는 어떻게 되냐면 아이는요, supported입니다. 뭐 되는 거예요? 분사구문이에요. 뭐예요? 지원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뭔가 supported 받게 되는 거죠. 뭐 함으로써? By being 있음으로써, with someone 누군가와 함께 있음으로써. 어떠한 사람? Who is introducing him to this experience. 이러한 사람입니다. 뭐 해주는 사람인데? 소개해주는 거. 그에게 이러한 감정, 이러한 경험에 대해서 소개시켜주는 사람과 함께 있음으로부터 지원을 받으면서 아, 자연 속에서 혼자 있을 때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서 여기선 되게 좀 신기하게 똑같은 부사를 똑같이 썼어요. 이렇게 두 문장에서 뭐라고 썼는데? Gradually, gradually 두 개를 같이 썼어요. 그죠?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둘 다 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동사 갈까요? I는요, takes walk, 산책을 합니다. Alone. 혼자서 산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이 들어서. 그 다음 or 또는요, 이제 또, 도, 또 다르게 이제 한번 가볼게요. Imagine 뭐 해봐라? 상상해 봐라 라고 얘기를 하네요. 뭘 상상해 보냐면 이거죠. 엄마. 이 사람 상상해 봐봐. 엄마는 엄마인데 어떤 엄마인데? Giving her two years old daughter a bath. Give 몇 형식? 사형식. 그녀의 두 살짜리 딸아이에게 a bath, 목욕을 시켜주는 do 해주는 엄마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봐봐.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allowing, 이 엄마는요 뭐 하도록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분사구문이잖아요. 그럼 이 엄마는요 allowing 허락하는 거죠. The girl's river, reverie. 그 소녀의 뭘 허락하는 건데? 여기선 공상이라고 나옵니다. 공상을 할 수 있는 걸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욕조에 앉아가지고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뭐 오리 오리 같은 것도 들고 다니고 하잖아. 그럼 놀았을 때 뭐 오리가 뭐 이렇게 가고 있네. 엄마 오리가 가네. 뭐 두 번째 뭐 오리 막 같이 놀아줄 거야. 나 못해나 그런 거. 같이 그런 거 하게 되면 이제 나중에 어, 아이 혼자서 목욕을 하게 됐었을 때 다른 장난감을 주더라도 앉아서 그렇게 여러 가지를 놀이를 할 수 있게끔 그게 된다는 거죠. 뭐 왜 웃는데 니? <laughs> 자, 가능하게 합니다. 뭐 with her bath toy, 그녀의 어떤 그 욕실 장난감과 함께. 왜? She makes up story. 그녀가 뭘 해주니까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엄마예요. 엄마가 이야기를 만들어주게 되고 그리고 또 아니다, 잠깐만. 여기서는 엄마가 아니네요. 소녀겠네요. 그리고 나중에 이 소녀는요. 얘예요. 나중에 이야기를 구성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게 돼요? 배울 수 있게 됩니다. To be alone. 혼자서 있게 되는 거. 뭐와 함께? With her thought. 그녀의 어떤 생각과 함께. 공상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상상도 할 수 있게끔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All the while 내내 동사는 is입니다.
자, 내내요. Knowing her mother. 뭐 하는 것은? 그녀가, 그녀의 엄마가 뭐 하는 것은? 아는 것을. 아, 잠깐만요. 아, 이것도 분사구문이네. Sorry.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잠시만. 요렇게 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아, 색깔 다른 걸로 하자. 여기 지금 allowing에서 분사구문이지. knowing도 분사구문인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안, 내내 안다는 겁니다. That이야. 무엇을 아는데? Her mother is present and available to her. 그녀의 엄마가 옆에 있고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다는 거? 그녀에게 뭔가 이용 가능하다는 걸 알면서 뭔가 계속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여기서 분사구문인데 내가 봤었을 때는 여기 앞에서는 이건 것 같아요. 엄마가 허락을 해준답니다. 그녀의 뭐 스스로의 공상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는 여기 이 she가 생략된 거예요. 여기서 she는 내가 아까 누구라 그랬는데? girl이라고 했잖아. 그 소녀가 안다는 겁니다. 엄마가 옆에 존재해 있고 엄마가 나한테 시간을 내어줄 수 있다는 걸 계속 알면서 그녀 스스로 이야기도 만들어내고 혼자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게끔 해준다는 거죠. 엄마가 없어도. 아, 우리 엄마가 내 옆에서 있었을 때 이렇게 해줬는데 라는 걸 인지하면서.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서 봅시다. Gradually, 점차적으로 the bath, 이는요, bath는 이겁니다. 동사는 is죠. 자, taken alone이라는 건 목욕을 지가 하는 거니 되는 거니? 되는 거죠. 그래서 taken alone이라고 피피를 쓴 겁니다. 혼자서 하게 되는 그러한 목욕은 is a time. 이러한 때가 됩니다. 라고 했었을 때 여기서 when은요. 이거 관부입니다. 관계부사. 뭐 할 때가 되냐? 혼자서 하는 시간은 이러한 시간이 됩니다. 뭐 할 때? When a child is comfortable. 아이가 뭐 해야 하는 시간이 된다는 거야? 편안해하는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With her imagination. 그녀의 어떠한 뭔가 상상과 함께 이제 목욕, 혼자서 하는 목욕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시간이 된다는 거죠. 놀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하나 더 동사. 동사는 atta- enable이죠. Attachment가 뭐예요? 애착입니다. 원래 attach가 붙이다라는 뜻이야. 그렇게 붙여진 애착은요, 가능하게 합니다. 뭐? Solitude. 그러면 아마 이 마지막 부분이 조금 그게 됐겠네요. 이거 빈칸 찾는 거. 왜? 여기랑 똑같잖아, 지금. 음.
혼자 있을 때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발달시킨다라고 얘기했었으니까 첫 번째가 빠졌던지 아니면 마지막에 빠졌던지, 만약 이렇더라면 빈칸 문제는 좀 쉬웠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마무리합니다. 어디 갔어? 어이구.